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십육 장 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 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 같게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제 여로보암의 가문이 망하고 바아사가 새로운 가문, 새로운 가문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 왕이 이제 탄생하게 되는데, 여전히 그 동안, 그 또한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 여전히 이스라엘과 유다는 경쟁 관계에 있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주도권 다툼인 것이죠. 그런데 이 바아사 왕이 삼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십사 년을 다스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모든 이스라엘 왕, 그러니까 열 개 지파로 구성되어 있는 북이스라엘이 바아사에 의해서 완전하게 통일이 된 것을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여전히 동일하게 여로보암의 길로 향해, 향해, 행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범죄하게 하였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했던 그대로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반역을 해서 반란을 일으켜서 어, 새롭게 왕조를 일으켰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반란을 일으킬 때에는 그에 걸맞는 명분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그 정권을 뒤엎어 버릴 만한 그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정권이 들어설 때는 특히 이렇게 왕조가 바뀔 때에는 그 왕조를 멸해버려야 할 만한 대의 명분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과 또한 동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나라, 그 왕조가 이제 새롭게 되어질 것에 대한 기대와 거기에 대해서 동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성경의 보도에 따르면 다를 거 없었다. 다를 거 없었다. 단지 사람만 바뀌었을 뿐이지 그 나라는 다를 것 없었다. 단지 강력한 왕권으로 북이스라엘을 전부 통일했다고 하는 것, 국론을 통일했다는 그것 외에는 바아사가 행한 일이 여로보암의 집보다 다른 것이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이 예후에게 임합니다. 하나니의 아들 예후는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후일에 이스라엘의 왕인 예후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동명이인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므리 왕조를 뒤엎었던 예후가 이제 후에 나오게 되는데 그 사람과는 동명이인입니다. 남유다의 선지자인 예후가 이제는 바아사에게 옵니다. 이것과 비슷한 장면이 여로보암 때 있었지 않습니까? 여로보암이 그렇게 제단에서 제사장이 할 일을 대신할 때 남쪽에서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와가지고 꾸짖었던 장면 생각나시죠? 여로보암도 지금 그 여로보암 때 있었던 일이 이 바아사에게 비슷하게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후를 보내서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왕을 꾸짖는 장면, 굉장히 이례적인 겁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남쪽에서 남유다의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의 왕을 꾸짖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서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잘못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내부에서가 아닐지라도 이렇게 외부에 있는, 지금 적대 관계에 있는 유다의 선지자를 불러들여서라도 바아사 왕의 잘못을 깨닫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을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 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무엇 하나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핑계를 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아사를 꾸짖으면서 그의 과거와 현재를 상기시키십니다. 내가 너를 티끌에서 주권자가 되게 하였다. 그래서 티끌로 나타낸 것은 굉장히 미천한 신분이었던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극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여로보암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님의 계시가 이미 있었고 그런 기름 부음이 있었고, 더군다나 솔로몬 때로부터 이렇게 인정을 받았던 지도자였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여로보암 정도는 뭐 그럴 만하다. 또 백성이 찾아가서 사람을 여로보암을 모셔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바아사의 경우는 다른 겁니다. 여기는 아주 비천한 신분이었던 바아사가 북이스라엘의 통일 왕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해요. 왜 그랬어요? 예, 죄에 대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요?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여로보암과 바아사가 <coughs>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문이 바뀌었는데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여로보암도 더 극적인, 극적인 사람이 이 바아사이죠. 근데 죄를 똑같이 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이 심판을 받습니다. 똑같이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네 집을 쓸어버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될 거예요. 되게 하겠다. 여기서 쓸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불에 태워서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아예 씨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태워버리겠다. 그리고 바아사에게 이런 저주가 내리는데 그 여로보암에게 내렸던 그 예언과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죽어서요, 성읍에서 죽으면 개의 먹이가 되고 들에서 죽으면 새의 먹이가 될 거다. 가장 가장 비참한 예, 죽음이고 가장 비참한 저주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공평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차별하지 않으세요.
사랑에 있어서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만 의의 심판에 있어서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죄에 대해서는 동일한 벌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고서야 그 종말의 심판에 대한 믿음으로 현실의 거룩한 삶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여호와에 대한 경외심이 없게 되면 현재의 삶 속의 주도권을 내가, 나 자신이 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없습니다. 바아사의 권세가 아사왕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그 아사왕이 통치를 마치고 끝날 때 그의 권세 그리고 성읍을 건설한 것을 기록했었는데, 지금 바아사에게도 그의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 이것은 모든 왕들에 대해서 수식하는 수식어이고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고 거기에 덧붙여진 것이 권세입니다. 권세. 그래서 이 권세라는 것은 강력한 왕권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이것은 하나님의 권세를 나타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왕들에게 이 권세라는 말을 했을 때는 탁월한, 매우 강력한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왕이었던 것을 나타낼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가 북이스라엘에 있는 열 개의 지파를 전부 다 통일할 수 있었던 거죠. 비천한 신분이었, 신분이었던 이 바아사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마치 우리들, 이방인 그리스도인 우리들과 비슷합니다. 마치 죄인 되었고 원수 되었던 우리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늘나라의 왕녀, 왕자들이 됩니다. 우리가 이 바아사의 이야기를, 이 기록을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우리의 과거를 절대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이며 또한 우리의 미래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미래 사이에 현재를 정위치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점이 세 개 있으면 정확한 직선을, 곧은 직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사이에 현재, 즉 과거와 미래, 우리의 출발점인 과거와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그 종말이라고 하는 미래의 한 점 사이에 현재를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우리가 잊어버리게 되면 현재의 자리가 그 직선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구약의 백성들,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여러 가지 교훈들이 있습, 어, 교훈들이 있습니다만 구원과 관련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그들 가운데 버림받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복음 안에 있다는 그 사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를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값을 다 치르셨지 않습니까? 당신은 나를 심판할 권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 생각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마치 우리를 절대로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처럼 약속했다. 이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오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들이었습니다. 이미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그들 대부분은 거의 다 광야에서 쓰러졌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으로 우리들을 구원하신 그것에 절대적인 안전과 확실한 구원을 보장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살아갈 수 있게 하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래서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원가지도 아끼지 않으셨는데 이방인인 너희들, 너희들도 아끼지 않으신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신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버림당할까봐 두려워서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주는 절대적인 안정감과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라고 하는 이 말이 모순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랑 안에 있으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오늘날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말미암아 스스로 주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정당성의 근거로 복음을 들이댑니다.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느냐. 그 어느 누구도 나를 예수께서 나에게 주신 구원에게서 빼앗아갈 수 없다. 오늘날 주변을 돌아보면 그 예수를 참으로 나의 주인이라고 입술로 고백하고 삶 속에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주인으로 고백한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은 교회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되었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들어왔던 이들이 적지 많지 않았던 것처럼 여전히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나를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는 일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착각인 경우가 많습니다. 착각인 경우가. 예수를 주인으로 삼은 사람들의 삶 속에 그렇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지 않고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우리가 잘못된 교회의 관행 속에서 너무나 잘못된 기독교를 참된 기독교인 줄 알고 우리가 오해하며 살아왔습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기독교의 대부분은 성경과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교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왔던 거의 모든 것들이 왜곡되고 잘못된 것들입니다. 우리가 오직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다운 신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뜻을 이루고 이 세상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이루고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못된 기독교관을 가지고 있으면 모든 것이 허사입니다. 모든 것이 허사입니다. 그냥 강한 자기 확신이 나에게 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실의 삶 속에서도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고 마지막 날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절대적인 안전 안에 거하십시오. 하지만 그것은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이 나아갈 길이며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은 본문에서와 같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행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 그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말씀을 기뻐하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와와 함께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호와께서 주신 그 말씀들이 내가 마땅히 걸어야 할 길인 것을 분명하게 깨닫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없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생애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행하고 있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생애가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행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과 여러 가지 가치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며 함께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화와 자유를 누리시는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